이때는 3월. 발령받고 설레는 마음으로 학교에 왔는데 아이들이 등교를 하지 않을 때였어요. 그래서 혼자라도 학교로 벚꽃놀이를 하러 떠났습니다. 옛날부터 학생들이랑 벚꽃 사진을 모으는 게 버킷리스트였는데 첫 해부터 혼자 찍게 되었지 뭐예요. 그래도 벚꽃이 팡팡 터져 있는 학교를 보니 우와, 내가 정말 선생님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행복했답니다. 혼자 사진도 동영상도 찍어보고 애들한테도 보냈어요. 아직도 합성은 못했네요. <laughs> 가을에는 단풍 사진을 꼭 함께 찍기로 했답니다.
가자, 가자.
현기 어떻게 현기?
아, 현기 없어서 어쩔 수 없지 뭐. 이게 내가 합성해줘야겠다. 어? 니 말고 우리 반 현기. <laughs> 얘들아 좀 서봐. 사진을 찍을 수 있을 만하게. 어떻게 찍어야 되지? 얘들아 저쪽에 가. 이거 봐. 예쁘니? 별로지?
네.
그럼 어떡하지?
다른 곳을 가는 게.
아니 여기서 찍으려고 했는데 아파트밖에 안 보여서 운동장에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쌤 오늘 풀메다 내가 봤을 때. 오늘 풀 메이크업이다 우리 쌤.
야, 풀매면 뭐 어때? 다 가리는데 마스크로.
신발도 딱 저런 거 신고.
저런 거.
어머 내가 말했지 구두랑 얘 어?
진짜 높은데요?
뭐 이거 뭐가 높아? 뭐라?
5cm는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이. 좋아 좋아. 근데 찍어줄 사람이 없다. 일로 와봐, 이것 좀 찍어줘.
쌤 건당 1,000원이에요.
니 우리 방 오지 마 이제. 네, 예쁘게 찍어줘.
존나 크죠?
뭐야?
아, 부끄러워. 가자 그러면.
아, 이게 뭐야? 계속 찍어, 착착착착.
아, 내 용량 날아간다.
어디가?
해외에선 더 많다 인기.
야, 너무 이렇게 봐야 예쁜데. 맞지?
발이 똥냄새 난다요 이거.
은행 잘 피해봐.
이것도 유튜브에 올라와요?
아마도.
나 좋길래?
야, 도망가지 말고. 밟았어. 됐다, 고마워.
아, 냄새나.
Thank you, thank you.
<laughs> 꼭 취소하는데. 보상했습니다. 하면
또 이런 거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또
또 뭐?
귀여운 애들.
<laughs> 귀엽잖아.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완전 짱이에요. 원래 여기가 호수거든요? 물인데 요즘 너무 추워가지고 물이 얼었어. 근데 밤사이에 눈이 와가지고 스케이트장처럼 이렇게 됐어요. 완전 짱이다. 완전 멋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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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오라고 해.
전교생 오는 거예요.
빨리 와!
전교생 오는 거예요, 전교생.
다른 반 애들 눈 사진 찍어주러 밖에 나왔어. 우리 반 애들은 저랑 찍기 싫대요.
일반이잖아.
<laughs> 시험 기간이라서 애들이 귀찮다고 안 찍어줬어.
치워.
그래, 너네 추울까봐 빨리 오라고 한 건데.
그래서 다른 반 애들 사진 찍어주고 우리 반 애들인 척하면서 몰래 같이 사진 찍어야지.
빨리 와 빨리 춥다.
오늘 가끔 많이 뛰죠. 게임 좀 해야겠다 오늘. 반대 아니야?
이거 오늘 사진 찍어 가야 되죠?
쌤 눈 온다 그랬죠? 오늘 눈 왔잖아요.
그쵸.
아.
아니 그니까 월요일에 안 찍어줘서 그냥 나 안 찍을 생각이었는데 오늘 눈 오고 있네. 아니 나 진짜 너네가 귀찮아서 안 해요. 그래서 그냥 안 찍어야겠다 이랬는데 근데 금요일날 또 눈 와요 이랬는데 진짜 오늘 시험 마지막 날인데 고생했고 너무 좋겠네 너네.
선생님 시험 보고 안 보시잖아요.
나? 나도 봐. 쌤 대학원도 다니는데 쌤도 이번 학기 시험 친다.
진짜요? 교사하면서 대학원 다니는 거 맞아요?
쌤 밤새서 과제하고 너네랑 다를 바 없는 인생이요. 시험을 12시까지 딱 치고 매기고 밥 먹고 사진 찍고 확인할까? 어때?
좋아요. 차라리 가면 찍죠. 감이 없어.
그래, 찍지 말자.
아, 죄송해요.
아, 오늘은 찍어야겠어. 왜냐면 진짜 마지막이거든, 얘들아. 우리 끝날 수도 있어.
저 학교 이제 또 마지막으로 언제 나와요?
오늘일 수도 있어. 우와, 저 길 뭐야? 어머? 이거 뭐야? <laughs> 신기하다.
여기로 가야겠다.
<laughs>
아, 오늘 늦겠습니다.
우리 귀염둥이 병아리들 마지막이고 너무 슬퍼. 지금 저만 슬퍼하고 있어요. 애들 아무도 안 슬퍼함. <laughs> 얘들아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저희 엄마가 야 지금 너무 춥다면서 우리 막 영하 13도씩 이렇게 될 때 그래서 엄마 맞지?
몇 도야?
너무 추워서 몇 도야? 했더니 지금 여기 벌써 영하야. 영하 3도야. 3도 <laughs> 주제. 얘들아 좀 펼쳐봐. 너네 겹쳐져 있어서 하나도 안 보여. 뒤에 있는 애들.
마스크 쓰고 찍어요?
벗을까? 아니 안 된다. 진짜 써야 된다.
안돼 안돼. 그거 우리 시그니처 포즈.
원하시는 대로. 야 빨리 서봐.
시그니처 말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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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좋습니다. 엄청 많이 찍었다.
감사해요. 어머, 미안, 미안.
어.
가요, 가자.
약간 이마에 비비지고.
지금 먹어도 되죠?
응. 아, 거기 교사는 모르겠다?
우와.
저번엔 다르더라고요.
그래요?
교사 25분이었어.
지금 몇 분? 아, 잠깐만. 야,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냐고요? 안 괜찮아요.
야, 빨리 밥 맛있게 먹어. 아유, 사랑둥이들.